안녕하세요, 레드캐슬입니다. 오늘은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은 북미 게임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리뷰해드릴 게임은 하이레즈 스튜디오에서 만든 스마이트입니다. LOL의 강타 말고요. 하이레즈 스튜디오 자체가 국내에 잘 알려진 곳이 아니기도 하고 스마이트 역시 국내에서 널리 알려진 게임은 아니지만 해외에서 TPS를 기반으로 한 AOS 게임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탄탄한 유저층을 확보한 게임입니다. 얼마 전에 closed beta를 종료하고 open beta test로 전환됐죠. Closed beta 기간 동안에는 초대권이 없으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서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누구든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유저도 좀 더 늘어났고 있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 북미에서 만들어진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closed beta 단계에서부터 한국어 번역이 조금씩이지만 진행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러시아어, 스페인어 등과 함께 한국어가 베타로 서비스되고 있죠. 근데 아직 한글 번역이 제대로 이루어진 단계는 아니고 옵션 정도만 한글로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개발 단계부터 한국에 서비스할 확률이 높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죠. 우선 게임 외부 부분의 UI를 볼까요? 로그인 창 같은 경우에는 LOL처럼 가장 최근에 나온 새로운 영웅을 보여줍니다. 요즘 로그인 창에 나와있는 처자가 아주 참하게 생겼는데 이걸 보고서 모든 영웅이 참할 거라고 믿으시면 안됩니다. 이게 스마이트는 세계 각국의 신화에 나오는 존재들을 영웅으로 만든 게임입니다. 덕분에 최근에 나온 이집트의 직문의 여신은 꽤 아름다워 보이긴 하는데 힌두교에서 파괴의 여신으로 추앙받는 칼리 여신 같은 경우에는 얼핏 봐도 무시무시하거든요. 사람 머리 들고 다니는 팔 4개 달린 여신이라서요. 자, 로그인 후에 UI에서 바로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이 버튼들이 상당히 작아요. 물론 중요한 플레이 버튼은 색을 좀 다르게 해서 부각되게 해두긴 해뒀습니다. 근데 필요한 걸 바로바로 보기는 좀 여전히 힘듭니다. 특히 친구 초대나 파티 플레이 같이 소셜 탭이 좀 작아서 처음에 친구 초대를 받았을 때는 제가 친구 초대를 받았다는 사실 자체를 알지 못할 정도더라고요. 그럼 UI에서 스마이트만의 강점은 뭘까요? 제 생각에는 뭐니뭐니 해도 TV와 가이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TV의 경우에는 유명한 인터넷 방송을 이 클라이언트 내에서 실시간으로 시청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스마이트 고수들의 방송을 바로바로 볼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가이드 부분이 상당히 특이한데요. 일반적으로 AOS 게임은 게임을 제대로 즐기기 전에 배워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죠. 게다가 대부분의 AOS 게임이 채택하고 있는 top view 시점이 아니라 소수에 속하는 TPS를 기반으로 한 AOS 게임이어서 스마이트는 게임에 익숙해지기 위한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지원하기 위해서 아주 특이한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가이드란에서 선택이 가능한 가이드만 20개 정도가 존재하는데요. 개발사에서 직접 만든 동영상부터 유명한 인터넷 방송의 초보자 가이드 동영상이나 스마이트와 관련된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초보자 가이드 등을 전부 이곳에서 찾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사실 AOS 같은 게임들은 유저들이 대세에 따라서 빠르게 게임이 좀 변하고 그에 맞춰서 게임사가 계속 가이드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덕분에 LOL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캐릭터가 추천템을 구입하면 오히려 바보가 돼버리는 경우가 많죠. 따라서 보다 발빠르게 유저들의 경향을 반영할 수 있는 가이드 구조를 가진 건 상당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매치 찾기를 시작해두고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 매치가 만들어졌을 때 우측 하단에 알림창이 나와서 바로 알 수 있도록 만들어주니까 매치 찾기를 해두고 가이드를 보면서 게임을 배우거나 잠시 다른 일을 하기에도 편하더라고요. 다음으로 캐릭터를 볼까요? 스마이트의 캐릭터는 물리 근거리, 물리 원거리, 마법사, 탱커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구분됩니다. 현재 지원되는 신의 수는 30여 명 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AOS 게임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캐릭터의 수가 많아지고 LOL 같은 게임도 초기에는 25명이 안 되는 캐릭터로 시작한 걸 생각해보면은 30명 정도면 오픈 베타 수준에서는 충분한 수이긴 합니다. 다만 AOS 장르의 게임들을 즐기시는 유저분들 대부분이 이제 LOL이나 도타2, 혼처럼 100명 이상의 캐릭터가 있는 AOS 게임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아쉬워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스마이트의 캐릭터 측면에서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이 있는데요. 이 여성 캐릭터의 미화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린 힌두교 파괴의 여신 칼리나 이집트의 고양이 여신인 바스테트 같은 경우에는 본래 그 신이 가진 특징을 반영하는 그런 외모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 이 최근에 나온 북미 신화의 발키리 여왕인 프레야나 이집트의 운명의 천을 짜는 니트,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미화가 많이 되어 있어요. 이런 미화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일반적으로 한국 유저는 어느 정도 미화가 되어 있어야 좋아하는 경향이 많죠. 특히 여캐는 더 그렇고요. 여기까지가 얼추 제반 설명이 완료된 것 같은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임 플레이 자체를 한번 볼까요? 플레이 부분에서 우선적으로 확인해 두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이 클라이언트 내부에서 서버 선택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현재 북미 서버랑 유럽 서버가 존재하는데요. 둘 중에 핑이 더 좋으신 쪽을 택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다음으로 세 가지 연습 모드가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 게임을 설명하는 튜토리얼이랑 컴퓨터랑 1대1 전투를 하는 솔로 joust, 그리고 3대3으로 컴퓨터들과 대전을 하는 솔로 아레나 모드가 제공이 됩니다. 다만 5대5로 컴퓨터들과 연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없다는 점, 그리고 컴퓨터의 AI가 도타2처럼 좀 세분화된 단계를 통해서 아주 쉬운 컴퓨터부터 중수들도 이기기 어려워하는 아주 어려운 컴퓨터까지 존재하는 게 아니라 LOL처럼 초보자가 기초적인 연습을 하기 위한 수준의 컴퓨터 AI만 존재한다는 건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사실 이러한 연습이 되게 중요한 게 스마이트는 기본적으로 non-targeting이 핵심인 게임입니다. LOL이나 도타2 같은 그런 위에서 내려다보는 top view 형식의 AOS 게임들은 적을 클릭해서 사용하는 타겟 지정 기술들도 많고 기본 공격 역시 타겟을 지정해서 사용하게 되죠. 근데 이에 반해서 TPS를 기반으로 한 스마이트의 경우에는 타겟을 지정하는 게 아니라 범위를 지정하는 기술들이 사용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기술들이 범위를 지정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사용 즉시 모든 적에게 특수한 효과를 준다거나 이미 상대에게 걸려있는 디버프에 기반한 효과가 추가되는 등 몇몇 특수한 기술들만 범위 지정이 아닌 형태를 사용하죠. 게다가 일반 공격 자체도 타겟 지정이 아니라 범위 형식에 가깝습니다. 원거리 평타를 사용하는 캐릭터의 경우에는 약간은 이 FPS 슈팅 게임과 비슷한 느낌을 주죠. 결국 이거는 원거리 물리 데미지 평타 캐리가 평타를 다 빗맞춰서 <laughs> 딜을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게임 자체가 TPS의 형식을 취하면서 타격감과 같은 액션의 느낌은 좀 강해졌지만 그 대가로 컨트롤이 더 어려워진 거죠. 게다가 top view 형식에 비해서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행동하는 건 더 어렵습니다. TPS 형식은 캐릭터의 등 뒤에서 상황을 보기 때문에 측면과 후면의 시야가 그만큼 좁아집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top view 형식의 게임에서도 한타가 발생하면은 자기 캐릭터 찾기도 힘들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하물며 시야각이 더 좁아진 상황에서는 더더욱 곤란해지죠. 덕분에 후방의 아군 딜러가 적에게 급습당한 걸 모르고 냅다 돌격하는 탱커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컨트롤의 난이도 증가 문제는 거의 대부분의 TPS 기반 AOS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TPS 기반 AOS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만 항상 타격감과 액션의 강화가 이루어짐과 동시에 그에 따른 문제점으로 컨트롤도 함께 어려워지곤 했죠. 스마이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게임 내적으로 동시에 외적으로 여러가지 장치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우선 게임의 종류를 보시죠. 스마이트의 게임은 5가지 형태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아레나의 경우 LOL로 치자면 증명의 전장에 가까운 맵인데요. 위와 아래로 구분된 팀의 거의 중앙에서 전투를 하게 되는 맵입니다. 이 잡았을 때 버프 효과를 주는 소수의 정글 몹이 맵의 양 끝쪽에 존재하고요. 라인 몹은 두 곳에서 생성되지만 둘 다 맵 중앙을 향하여 뭉치게 되고 최종적으로 적 본진을 향하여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특이한 점은 본진을 지켜주는 무적 상태의 타워를 제외하면 건물 자체가 없다는 거죠. 이 맵의 목적은 적 영웅을 살해하거나 아군의 라인 몹이 적 본진에 도착하게 해서 상대팀의 점수를 깎는 겁니다.
정상적인 게임보다 레벨업 속도나 골드 획득량도 높고 시작부터 3레벨인 상태라서 복잡한 전술보다는 유저 간의 전투 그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덕분에 튜토리얼만 마치고 나면 이 전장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죠. 즉, 복잡한 전략이나 갱킹 같은 요소들이 존재하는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보다 단순한 전장을 즐기면서 게임을 배우도록 만들어둔 겁니다. 다음으로 좀 더 복잡한 도미니언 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미니언 전장의 경우에는 먼저 말씀드린 아레나랑 마찬가지로 적 영웅을 살해하거나 아군의 라인 몹이 적 본진으로 들어가게 해서 상대팀의 점수를 0점으로 만들며 승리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차이점은 우선 라인이 3개로 늘어나면서 갱킹에 대한 개념이 좀 더 명확해진다는 점과 영웅의 성장 속도가 일반적인 게임이랑 비슷할 정도로 느려진다는 점, 그리고 라인 중앙에 타워가 생겼다는 겁니다. 라인 중앙에 존재하는 타워의 경우에는 타워를 파괴하면 파괴한 팀의 소유권으로 타워가 넘어가는 형태입니다. 즉, 타워의 주인만 바뀔 뿐 완전히 사라지진 않습니다. 이 도미니언 전장을 통해서 보다 많은 전술과 전략적 선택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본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Conquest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onquest 전장은 가장 일반적인 AOS의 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레벨부터 시작하는 5대5 전장으로 3개 라인이 있고 다양한 정글 몹과 정글 버프가 존재하며 중립 정글 보스 몬스터도 있죠. 또한 LOL의 inhibitor에 해당하는 피닉스나 LOL의 넥서스에 해당하는 미노타우루스도 존재합니다. 승리 목표 역시 적의 본진인 미노타우루스의 파괴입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레벨업에 따라 점점 더 복잡한 전술이 요구되는 전장이 언락되면서 유저들이 컨트롤에 익숙해질 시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이 가지는 단점도 간과할 수는 없겠죠. 아레나 모드나 도미니언 모드의 경우 초중반부터 성장보다는 전투가 핵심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Conquest 모드가 요구하는 캐릭터의 성장을 위한 전술이나 정글을 이용한 갱킹 요런 거는 좀 익숙해지기가 어려워요. 아레나 모드나 도미니언 모드의 경우 탱커도 공격적인 아이템에 상당한 비중을 둬야 되는데 Conquest 모드의 경우에는 공격적인 아이템보다는 단단한 방어력이 훨씬 중요해집니다. 이러한 차이들을 다시 익히기 위한 과정이 어쩔 수 없이 요구되는 거죠. 나머지 두 개의 전장은 흥미 위주의 전장인데요. 중세시대 마상창 결투를 의미하는 자우스트 모드의 경우에는 결투답게 1대1 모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드는 계속해서 아예 모드의 이름 자체가 변하는데요. 그리고 그 변화하는 이름에 맞춰서 특정한 영웅을 이용해서 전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Ice and Fire라는 이름을 가진 상태에서는 얼음을 상징하는 북유럽 신화의 거상 이미르랑 불을 상징하는 힌두교 신화의 아그니만 선택해서 게임을 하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헤라클레스 10명이 날뛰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다음으로 게임 내적인 측면에서의 UI를 볼까요?
우선 스킬이나 원거리 평타의 공격의 사거리와 범위가 굉장히 명확하게 표시가 됩니다. 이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TPS를 기반으로 한 게임에서 기술의 사정거리나 범위가 명확하지가 않아서 높은 숙련도를 요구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은 경험을 해봐야만 기술의 정확한 범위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스마이트의 경우에는 범위 표시도 알기가 쉽고 그 범위를 바탕으로 컨트롤도 좀 쉬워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원거리 평타의 경우에도 일반적인 TPS 슈팅 게임 같은 십자 표시가 아니라 자신의 공격이 나가는 길 자체가 푸른색 화살표로 표시돼서 그 화살표에 겹치는 첫 번째 타겟이 데미지를 입게 된다 라는 걸 쉽게 예상할 수가 있죠. 그 결과 TPS 게임 치고는 조작에 익숙해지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시야 문제의 경우에는 아군은 벽이나 장애물 뒤에 있어도 푸른색으로 빛이 나고, 아군과 공유된 시야를 통해서 적이 벽이나 장애물 뒤에 있어도 붉은 빛이 나는 등 어느 정도 유저의 편의를 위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후방의 시야 자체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지원이 안 됩니다. 미니맵을 잘 보지 않으면 뒤에서 들어오는 기습적인 갱킹이 제법 무섭더라고요. 그래도 캐릭터의 시야를 좌우로 움직일 때 회전 속도가 유저의 반응에 바로바로 따라와요. 그리고 평타나 거의 대부분의 기술들이 캐릭터의 이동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근거리 평타 캐릭터의 경우에는 평타를 치면서 그냥 자유롭게 이동이 되고, 원거리 캐릭터의 경우에는 평타를 치면서 이동이 되긴 하되 이속이 살짝 감소하는 정도의 가벼운 제약만 있습니다. 덕분에 무빙 샷이나 화면 전환 등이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이게 컨트롤을 중시하는 TPS 게임의 경우 캐릭터의 시점 변환 속도에 제약이 걸려 있어서 마우스를 좌우로 회전시켜도 시점이 보다 천천히 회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타나 스킬도 모션이 커서 움직임에 제약이 걸리는 경우가 많죠. 근데 스마이트는 그런 제약이 거의 없고 움직임이 굉장히 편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 리뷰입니다. 일반적으로 AOS 게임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더 보유한 컨텐츠의 양과 질이 발전됩니다. 초기에 나온 컨텐츠는 순식간에 소모되거나 일종의 노가다로 변질되는 온라인 RPG 게임들이랑은 좀 다른 특징인데요. 그래서 AOS 장르의 게임은 되도록이면 그 게임이 가진 발전적인 가능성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북미 지역에서 LOL closed beta에 참여했을 때도 그런 가능성을 보고 게임을 시작했거든요. 스마이트는 좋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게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지 아니면 오히려 후퇴할지 그런 걸 장담해 드릴 수는 없지만요. 다만 국내에서 스마이트를 즐기는 건 아직 좀 어려운 일입니다. 리뷰를 제작하는 입장에서 좋은 게임을 소개하고 리뷰를 보고 그 게임을 즐겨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건 굉장히 보람찬 일이거든요. 근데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게 굉장히 슬프긴 한데, 스마이트는 국내에서 즐기기에 아직 부담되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 우선 영어예요. 그리고 이 영어의 장벽을 넘어선다 그렇다고 해도 커뮤니티 측면이 굉장히 약하다는 문제가 나옵니다.
LOL 같은 경우에는 북미 클라이언트에 유저 한글화 패치가 나오기 이전부터 몇만 명의 한국 유저가 모이는 커뮤니티가 존재했거든요. 근데 스마이트는 그런 한국 유저가 모이는 커뮤니티가 활성화가 안 된 상태입니다. 네이버 카페 같은 게 있기는 한데 사람 수가 워낙 적어서요. 그래서 결국 서로 정보를 공유하거나 함께 플레이하는 환경이 아직 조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도 남들이 모르는 보물을 찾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이라면 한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